아, <laughs> 버스를 잘못 탔어요. 원래 가야 되는 길보다 반대로 가고 있었어요. 내려가지고 다른 버스를 다시 탔습니다. 한 2시간 정도 날렸어요. 아, 시간 엄청 벌리고 있다. 한점 반대로 가고 있었네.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동네인지도 모르겠고. 아, 어떻게 가냐. 여기서 1시간 정도 내려가서, 아니다, 여기서 1시간 정도 다시 돌아가서 한 6시간 정도를 버스 타야 돼요. 7시간? 8시간? 와, 겁나 피곤하네. 그냥 버스가 살짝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기사님께 물어보니까 전혀 아니래요. 우린 다른 데 가는데 이래가지고 버스 앞부분 봤더니 아예 다른 지역이 써있더라고. 여기 관광객도 없어. 어떡해. 와, 씨. 어떻게 가? 와, 골치 아프다. 와, 스트레스 받는다. 아, 진짜. 오늘 도착하면 한 8시 되겠다. 버스는 왜 계속 쉬는 걸까? 다시 가보겠습니다. 가야지, 어떡해. 아, 진짜 웃겨. 무슨 일이야, 이게. 모르겠다. 가서 커피 마시고 출발해야겠다. 반갑습니다. 지금 저는 웰리가마라는 곳에 와 있는데, 어우씨, 먹구름 온다. 비 오나 보다. 여기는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서핑을 하러 많이 와요. 특별히 뭐 관광지나 뭐 이렇게 구경할 게 많이 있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여기는 서핑을 많이 하러 오는데, 뭐 렌트비는 한국 돈으로 2,000원? 그리고 강습비가 한 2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서핑의 성지, 초보자들한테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요. 바다도 약간 잔잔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다 서핑 샵밖에 없어요. 밖에 나가면은 다 뭐 렌탈샵부터 강습소 이런 거 위주로 많이 되어 있고, 근데 저는 바닷물에 빠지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 서핑을 할 <laughs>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동네를 한번 돌아다니면서 그냥 바닷가에서 좀 쉬어보려고요. 그럼 일단 아직 밥을 안 먹어서 끼니를 때우고 돌아다녀 볼게요.
와, 날씨 보소. 일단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바닷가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겠네. 스리랑카 와서 느낀 건데 진짜 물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어. 자, 여기서는 그냥 서핑하고 먹고 마시는 거밖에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더우니까 사람들이 서핑을 지금 안 하는 것 같아요. 스리랑카가 생각보다 러시아 분들이 많이 여행을 오더라고요. 와, 진짜 조금만 움직여도 덥다. 아까 보니까 기온이 30도가 넘더라고요. 와, 바다 좋다. 얼른 밥 먹고 바다 구경하러 가야겠다. 여기에 밥집이 있다고 들었는데. 홈플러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그냥 앉아도 돼요?
응.
네. <laughs> 한국말 엄청 잘하세요. 한국에 계셨대요.
언제까지 여기 있어? 언제까지 스리랑카 있어?
스리랑카는 다음 주 15일?
다음 주?
네. 그다음에 첸나이 가요. 첸나이.
첸나이. 아, 인도.
네.
그러면 바로 한국에 가요? 아니면 또 왔다 갔다? 또 어디 가요?
첸나이에서 남인도 돌고, 아, 뭄바이에서 아마 유럽?
아, 유럽? 내가 의정부 일 있었어요. 마니코 회사라요? 마니코. 닭고기.
아, 닭고기.
응. 메뉴.
아, 네네.
페리카나.
네.
그냥 일하고 있어요.
아, 한국에서는 그 닭 쪽 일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스리랑카 돌아와서 치킨. <laughs>
홈플러스 지금. 됐어요?
네.
여러분?
아, 네. 너무 많이 먹었어요. <laughs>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밥 너무 많이 먹었다. 주길래 먹긴 했는데 심각할 정도로 먹었어. 아, 사장님이 한국에서 5년 일하셨구나. 그 마니커라는 생닭 업체에서 일하셨나봐요. 의정부에 있는. 그래서 돌아와서 치킨집 하시나 보다. 코끼리 바지를 하나 살까 생각 중인데 바지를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시세를 몰라가지고 무턱대고 사면은 그냥 눈탱이 엄청 맞을 것 같은데. 여기 한번 가볼게요. 뭐 있는지를 모르겠는데. 아이고야, 야. <laughs> Thank you. 확실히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로 내려오니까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조금 더 돌아보고 바닷가로 가볼게요. 해변 구경해야지. 밥 먹었으면 산책 삼아서.
아임한.
Hello.
Hello. 아, 바닷가 시원하네. 우리 생각보다 엄청 좋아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백사장은 조금 더 올라가야 되나 봐. <laughs> Monkey. 저러면서 사진 찍으면 돈 달라고 하려고. 내가 그 상술을 모를까봐. 그늘로 다니니까 시원하다. 땡볕은 안 돼. 땡볕 너무 더워가지고. 저도 얼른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이러려고 했던 거 아닌데 처음으로 옷을 샀어. 남방 샀습니다. 인도 가서도 입어야지. 가져온 게 없어서 입을 게 없어요.
See you.
Thank you. See you. 봉투에 안 담아주네? 글쎄. 입어보긴 했는데. 와, 그림 이쁘다. 요거 체험도 있더라고. 와. 아, 이거 바다 보러 왔다가 쇼핑을 해버렸네. 여기가 서핑샵인가 봐요. 와, 카페 같이 하나 봐. 이 서핑샵, 서핑 캠프인데. <laughs> Hello.
What's your name?
Han.
Han.
Han. Nice to meet Korea.
Where are you from? Korea.
Yeah.
안녕하세요. <laughs> I'm Hari.
<laughs> 아, Hari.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m not surfing.
You can try surf.
<laughs> Yeah.
It's very good. Tomorrow morning here.
Ah, yeah.
Yeah, 8, 9 is good timing. Yeah, 6, 7, 8, 9.
<laughs>
Yeah, good timing. Oh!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Yeah, thank you.
You welcome.
Yeah. See you.
See you. See you tomorrow.
Yeah. Okay, thank you. 와, 여긴 다 서핑 거리네요, 여기는. 나 그냥 음료 먹으러 왔는데. 야, 서핑을 안 하니까 시원하게 음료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서핑 안 하고 이러고만 앉아있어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굳이 꼭 물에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 이렇게 웰리가마 왔는데 물에 들어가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그냥 서핑하는 사람 구경하면 되지. 발 정도는 담그면 되니까. 여기가 아마 beginner zone일 거예요. 잘 타시는 분들에서는 여기가 조금 파도가 낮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바닷가에 발 정도는 담가볼 수 있으니 가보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바다에 발 담가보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와서 서핑 안 하는 사람은 없겠다. 나 같은 사람 빼고는. 근데 파도 센데? 오, 저 파도 높은데? 오, 파도 엄청 센데? Beginner zone 맞아 이거? 와, 설탕물인데. 오, 세네. 어, shit. 아, 아, beginner zone이라며. 아, 파도 너무 센데? 멋있어. 온다 온다. 오, 멋있다. 와, 프로다. 잘 타는 사람도 많이 있네. 슬슬 걸어가 볼까? 숙소까지. 아유, 흙탕물. 이거 봐, 다 모래야. 캠프파이어도 하나 보다. 와, 저녁에는 미리미리 준비하나 보다. 와.
Yeah, Korean boy. How are you, brother?
Yeah, thank you.
You good?
<laughs> Yeah, good, good. <laughs> Yeah. 한국 사람이 어떻게 알아? 여기 남쪽 사람들은 다 활기가 넘치네. Korean boy. <laughs> 빨리 신발 씻어야겠다. 저녁에 모기 물리는 거 정도 감수한다면야 해변가 나오면 진짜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낮에 음료수도 마시면서 구경도 많이 했고, 어차피 숙소가 해변가 바로 앞이니까 숙소에 들어가서 잠깐 쉬어서 일 좀 하다가 구경하러 나오겠습니다. 그럼 저녁 밤바다 때 오시죠. 아이고, 원래 지금 슬슬 나가려고 했는데 천둥 번개치고 <laughs> 폭우가 쏟아지네. 혹시 몰라서 조금 더 어두워지면 비가 그칠 수 있으니까 그때 저녁 해변을 한번 나갔다 와볼게요. 나도 천둥은 무서우니까. 아, 많이 온다. 나 나갈 수 없는 거지 이거면. 그냥 조용히 방 안에 있는 게 낫겠다. 그럼 저는 방 안에 창문 좀 닫고 <laughs> 창문 사이로 물이 들어와서. 오, 와, 하나도 안 보이네. 지금 몇 군데 빼놓고는 다 정전이에요. 해변가 쪽은 다 정전인가 봐. 그래서 아무것도 <laughs> 찍을 수가 없어. 지금도 계속 번개가 치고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나오는 데만 4시간 기다렸어요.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바닷가는 못 찍을 것 같아. 지금 아까 한국에 계셨던 사장님네 가게에 왔는데 불이 꺼져가지고 지금 발전기 돌리고 계세요.
네. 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못 나왔어요.
뭐 먹어요?
포장하려고 했는데 가져가냐고.
아,
예, 우산이 없어서. 너무 맵게 말고 조금. <laughs> 조금. 사장님 한국말 할 줄 아니까 좋다. 어떻게 바닷가 사진을 못 찍어서. 아, 불이 또 꺼져버렸어. 얼른 들어가겠다. 또 비 언제 비 올지 몰라. 아, 나 이거 진짜 어떡해. 온 동네가 다 정전이야 지금. 바닥도 안 보여. 얼른 비 더 오기 전에 다시 가보겠습니다. 약간 이런 숙소 있는 큰 쪽은 발전기가 따로 돌아서 꺼지지 않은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그 식당 있는 데랑 바닷가 쪽은 완전 암흑 같은 정전. <laughs> 다행히도 올 때까지 비는 오지 않았어요. 아, 오늘 저녁 밤바다를 찍고 싶었는데 거기는 지금 암흑이라서 또 아쉽게 영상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웰리가마 와서는 진짜 그냥 쉬기만 한 것 같아요. 바닷가 보면서 뭐 음료 마시고 바다 구경하고 하면서. 웰리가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